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단호박을 이렇게 대중소 이렇게 무게 크기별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무게 달기 전에, 이 선별기에서 무게 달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이쁘지 않고 울퉁불퉁하니 못생긴 거 요렇게요. 그리고 지나치게 더, 아, 요거 상처난 거는 버리고요. 요거 금방 썩으니까 버리고, 못생기거나 이 덕지가 많이 붙은 거. 덕지가 뭐냐면은 요런 식으로 이렇게 보기 흉하게 붙은 것들은 이렇게 못난이로 골라내고 있습니다. 뭐 완벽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골라내고 있고요. 여기는 보시면은 이제 무게별로 여기가 대과, 그리고 이쪽이 제일 선호도가 높은 중과, 그리고 소과 이렇게 분류되고 있습니다. 여기 소과, 중과, 그리고 대과 한번 크기를 비교해 보시면은 대, 중, 소. 아, 이게 직접 안 보면은 모르죠? 요, 요 칼로다가 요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과, 중과, 소과. 네. 감사합니다.